내 딸이자 친구이자 미래의 꿈이었던 은유야. 나는 내 마지막 순간에도 조금만 더 살게 해달라는 기도 대신 이렇게 너를 알게 해준 신의 배려에 감사하다고 기도할 거야. 비록 엄마와 딸로는 만나지 못했지만 대신 우리는 그보다 더 많은 관계로 만날 수 있었으니까 이걸로 충분히 감사하고 또 감사하다고. 그리고 나는 네 곁으로 갈게. 네가 뭔가를 잘 해내면 바람이 돼서 네 머리를 쓰다듬고 네가 속상한 날에는 눈물이 돼서 얼굴을 어루만져 줄게. 엄마는 늘 네 곁에 있을 거야. 아주 예전부터 그랬던 것처럼, 이 편지가 그랬던 것처럼 세계를 건너 너에게 갈게.